할렐루야, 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새울산 침례교회를 섬기는 유병곤 목사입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삼 장 십삼 절 말씀을 본문으로 오늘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오늘이라는 말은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많이 사용하는 말입니다. 오늘 날씨가 좋다, 오늘 기분이 좋다, 오늘 누구를 만났다, 오늘은 좋은 일이 있었다는 등, 어, 말을 많이 하는데 오늘은 매우 소중합니다. 성경에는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죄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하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을 현대인의 성경에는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이라는 시간이 있을 동안에 매일 서로 권면하여 라고 했습니다. 오늘이라는 시간이 있을 동안에 라고 해서 오늘이 지나가기 전에 권면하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행복하기를 원하고 또 평생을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자녀 양육도 해야 하고 공부도 시켜야 하고 집도 마련해야 하고 노후 대책도 세워야 하고 할 일이 너무 많아서 생각하면 까마득하다고 말합니다. 어, 누구나 멀리 내다보면 어떻게 다 감당하나 싶어서 어깨가 너무 무거워집니다. 우리말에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는 말이 있습니다. 높은 산을 등산할 때 정상을 쳐다보고 저 높은 곳에 언제 올라가나 생각하면 올라갈 용기가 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한 걸음 한 걸음 가면서 꽃도 보고 새소리도 듣고 올라가다 보면 정상에 도착하게 됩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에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고 했습니다. 근데 우리는 내일 일까지 미리 염려하기 때문에 오늘 마음껏 행복하지 못합니다. 우리 인생에서 오늘이 가장 중요한 날입니다.
어제는 이미 지나가 버린 날이고 내일은 기대하지만 보장된 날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이 내가 살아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최선을 다하고 오늘 즐겁게 행복하게 살다가 보면 한 주간이 행복하고 하루하루 행복하게 살다가 보니 한 달이 행복하고 일 년이 행복하고 평생이 행복한 인생이 되는 겁니다. 자녀들에게, 아내에게 또는 남편에게 해야 할 것을 내일로 다음으로 미루지 마세요. 오늘 사랑한다고 말하고 오늘 고맙다고 말하고 오늘 같이 밥 먹고 오늘 사랑하세요. 내일이면 늦을 수도 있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사 절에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내일 일을 알지 못합니다. 하룻밤 사이에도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것이 인생입니다. 우리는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행복하게 살아야 합니다. 코로나 끝나면 신앙생활 열심히 잘해야지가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오늘 열심히 잘해야 합니다. 신앙생활도 행복한 삶도 내일로 미루지 말고 오늘 최선을 다하고 오늘 행복하게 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